22강 생물 다양성과 진화 수업교재 내신 별표 문제 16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기린이 어떻게 긴 목을 가지게 되었는지 가설 가와 나를 이용한 설명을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다윈의 자연 선택설이죠. 라마르크 용불용설이죠. 둘 중 하나래. 인정하는 건 다윈 거죠. 라마르크 용불용설 최초라서 의미는 있지만 인정 안 하는 거죠. 쓰면 쓸수록 발달하고, 됐죠? 안 쓰면 퇴화하고, 됐죠? 뭐 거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다음 때로 전달이 안 되죠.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은 다음 때 안 오죠. 그러면 진화를 말할 수 없죠. 다음 때가 안 가는데, 그죠? 됐죠? 다 갑시다. 목이 짧은 기린이 생존에 불리해서, 자, 나왔네요. 그죠? 이게 자연선택설 다윈. 됐죠? 자, 그 다음 밑에 높은 가지의 잎을 먹느라 목을 늘렸더니 늘어났다. 그죠? 됐죠? 요거 용불용설. 됐죠? 자연선택 찰스 다윈. 그죠? 용불용설 라마르크. 됐죠? 요거 이제 인정 안 하는 거고 인정하는 거고 현재 와서. 그죠? 갑니다. 가는 다윈 가설 맞고요. 이번에 나는 진화가 일어나는 주도연을 돌연변이로 용불용설인데 아니죠. 아닙니다. 틀렸고요. 됐죠? 돌연변이 얘기한 거는요. 다윈은 돌연변이, 개체변이를 정확히 구분하지 못했지만 변이 얘기는 했어요. 변이를 했고요. 지금 와서 봤을 때 이제 개체변이의 느낌이 더 강하긴 한데, 그죠? 그냥 애매하면 그냥 변이라 그래도 별 상관은 없습니다. 됐죠? 어쨌거나 용불용설은 무조건 아니고. 자, 디귿번에 현대진화론 나 받으리냐고? 안 받죠. 안 받죠. 틀렸습니다. 됐죠? 답은 기역이 맞아요. 기역. 되겠죠? 22강 생물 다양성과 진화 수업교재 내신 별표 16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